밑줄 친 기역에서 리을과 같은 현상의 일반적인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회현상 문제입니다. 주어와 서술어를 찾아서 주어에 해당하는 사람이나 사물을 찾으면 되죠. 사람이면 사회현상, 사물이면 자연현상입니다. 노화 방지나 한계 수명 극복을 기대, 누가 기대하죠? 사람이죠. 사회현상이고요. 니은 당사슬 구조의 변화를 발견, 누가 발견했습니까? 사람이죠. 사회입니다. 면역 기능이 적정 수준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 면역 기능이 적정 수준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 구조가 하고 있죠. 당사슬 구조입니다. 사물이죠. 자연. 리을, 면역 조절 능력이 질병을 예방, 누가 예방하죠? 면역 조절 능력, 자연. 선택지를 봅시다. 1번 기역, 사회현상은 니은, 자, 똑같이 사회 사회 묶였는데 달리하니까 틀렸죠? 2번 사회현상은 리을, 자연현상에 비해 보편성이 약해야 되죠. 디귿. 3번 디귿과 같은 현상, 자연현상은 니은, 사회현상과 달리 존재법칙을 따른다. 맞죠? 존재법칙. 그런데 3번 선택지는 조금 딴지를 걸고 싶은 게 있습니다. 나중에 설명하죠. 4번 리을, 자연현상은 기역, 사회현상과 달리 경험적 자료를 통해 연구할 수 있다. 둘 다 연구할 수 있죠. 경험적 자료를 통해서. 틀렸습니다. 5번 기역, 니은, 리을 다른 게 같은 걸로 묶였죠. 묶었더니 틀렸습니다. 자, 3번의 존재법칙. 우리가 보통 사회는 당위법칙, 자연은 존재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존재법칙이란 게 뭐냐면 사실적 인과관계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사회현상도 과학적 사실로서 탐구하잖아요. 그건 뭐냐면 인과관계를 규명하려고 노력한다는 겁니다. 비록 사회현상이 자연현상보다 인과관계가 불명확하죠. 그 문제 나옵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회현상에 인과관계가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인과관계를 따른다라는 것은 존재법칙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사회는 엄밀히 말하면 당위법칙과 존재법칙이 공존한다고 보는 게 맞아요. 우리 사회를 할 때 사실과 가치가 섞여 있다고 하잖아요. 사실 문제와 가치 문제가, 이게 사회현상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 수능처럼 사회는 당위법칙, 자연은 존재법칙으로 나누는 건 굉장히 천박한 구분입니다. 그냥 수능에서 이런 입장이니까 아무 생각 없이 정답 고르는 거지. 이거 어디 가서 이런다니까 얘기하면 무식하다는 얘기 들어요.